이 시간 우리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아, 사도행전 십구 장이네요. 예, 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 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그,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이 된 친구, 바울의 친구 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너희가 누가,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은혜의 자리 복된 새벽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으로 은혜 주시고 또 기도에 풍성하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오늘 이제 바울이 아, 자기의 또 로마로 향하는 그런 계획을 아, 에베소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에, 말씀드린 것처럼 삼 차 전도 여행이 시작돼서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 년가량을 머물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때 바울의 그 선교의 여정이 어디까지 원하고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작정했다. 그러니까 일 차 목적지가 예루살렘이고 최종 목적지는 또 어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어, 재해로 어려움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어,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까지 가야겠다 하는 것은 지금 방향상으로 보면 에베소에서 요 밑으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야, 아, 예루살렘이 나오는데 지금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서 이렇게 가겠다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어, 예루살렘으로 곧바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한 바퀴 돌아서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뭡니까? 어, 그, 그곳에 있는 성도들을 또 만나고 또 교회를, 어, 또 굳건히 세우기 위해서 방문하고자 하는 의도도 있지만, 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어, 그 모 교회나 다름없는 에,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에 기쁨으로 자원하여 연보로 동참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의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도 보아야 된다는 뜻은 뭐겠습니까? 아, 로마가 그 당시 아주 최고의, 어, 도시였고 권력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어, 바울은 로마를, 로마로 가야 진짜 복음을 온 열방에 전할 수 있다는 그런 투철한 복음 전도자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자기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바울의 그러한 복음의 열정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 여정을 두고 자기가, 자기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이십이 절에 보니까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마게도냐로 먼저 이렇게 보낸 이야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베소 교회에서 어제 말씀처럼 정말 복음이 증거되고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면서 바울의 손수건만 갖다 내도 귀신이 쫓아내고 쫓아 떠나고 어, 쫓겨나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만 어, 한 가지 그로 인해서 소동이 일어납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때쯤 되어 이 도로, 그러니까 이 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어, 신앙의 도를 말하는 거죠. 이 바울이 전파하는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적지 않은 소동이 하나 일어났다. 적지 않다니까 큰 소동이죠. 어떤 소동입니까? 이십사 절에 보니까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어, 은장색이라는 은세공업자죠. 이 사람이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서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러니까 이 사람의 어, 어, 에, 생업이 뭐죠? 은으로 어, 아데미 신상을 만드는 사람이고 그것에 종사하는 많은 직공들의 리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이제 뭐 요즘으로 말하면 어, 노조가 있고 위원장이 있고 그런 것처럼 그 직공들의 대표자죠. 이 사람은 아데미의 신상을 만들어서 어, 그것을 파는 어, 일을 합니다. 에, 에베소에 우상을 섬기는 그런 강력한 어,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아데미 신, 이 아데미 여신이 아주 강력하고 어마어마한 신상을 가진 가장 강력한 어, 우상의 대상이었습니다. 이 아데미스, 아데미는 어, 제우스, 어, 올림푸스의 열두 신 중에 제일 최고의 신이죠. 어, 제우스의 어, 딸, 그 그리스 신화에 보면 그 딸로서 어, 태양의 신인 아폴로가 있습니다. 아폴로 신과 쌍둥이로 달의 신이고 어쨌든 사냥의 신이고 또 다산의 신이고, 그래서 얘 이 지역에 있었던 이런 그 모형들을 이렇게 출품해 내면은 여인의 상인데 어, 어떻게 보면 흉측하기도 하죠. 가슴이 여러 개가 여기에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신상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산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여인의 젖이 아이를 키우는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형상화해서 그 여신을 세워서 어마어마한 신전을 만들고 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전이 기록에 의하면 이제 파르테논 신전이라고 유명한 신전이 있잖아요. 그거의 네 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계 칠 대 불가사의 하나 중에 뭐 하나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어마어마한 신전이 거기 있었고 그곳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우리도 보면은 절에도 불상이 있지만 작은 불상들을 막 팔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걸 만들어 가지고 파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어려움이 닥친 거죠. 왜 그렇습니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그 모든 것은 우상이고 거짓신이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말씀이 더 흥왕하여졌다 하니까 그들이 그 은장색들이 어, 그들이 믿는 그 신을 어제 말씀에 보면은 다 가져다가 관련된 그 물을 그 책들을 어, 오만, 은 오만이나 되는 그 책들을 다 불살랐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이제 일감이 떨어지는 거죠. 그들이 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아멘. 이제 풍족한 생활이 있었는데 점점 어떻게 합니까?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아시아를 통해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 하니 그대들도 보고 들었지 않냐. 이십칠 절 우리의 시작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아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밥그릇을 뺏기게 생겼다. 우리 먹고 살기 어렵게 생겼다. 그러면서 이것이 자기들의 본 뜻이면서 마치 신앙이 있는 것처럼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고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사실 그게 아니죠. 본 뜻은 뭡니까? 자기들 지금 생업이 어려워진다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들이 무슨 아데미 신에 대한 어떠한 경외심이나 신앙심도 없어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이익이 어 지금 점점 떨어져 간다는 것이 큰 얘기죠. 그러니까 이 말로 폭동을 이제 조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십팔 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안 그래도 점점점 장사가 안 돼 힘든데 그런 얘기 들으니까 완전히 이제 기름을 불에 끼운, 끼얹은 꼴이 되었습니다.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뭐라고요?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이제 사람들이 점점 모이기를 시작하고 시위, 집회, 농성, 폭동 같은 점점 그런 형국으로 치닫습니다. 그러면서 온 시내가 이제 요란해지고 바울과 같이 뜻을 같이 했던 마게도니아 출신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딱 마주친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마치 인질처럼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제 군중 심리에 휘몰려서 이 가이오와 아리스다고 그 분노를 표출할 대상으로 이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붙들어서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그래서 그 로마 시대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그 대극장, 연극장으로 이제 시위대들이 그 사람을 몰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로마 시대에 핍박이 일어났을 때 검투사들이 그렇게 기독교인을 했던 것처럼 마치 그와 같은 장면이 벌어진 거죠.
가이오와 아리스토, 아, 아리스다고가 인질로 잡혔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바울이 어땠, 어땠을까요? 바울이 어, 그것을 보고 자기가 가서라도 그 사람을 빨리 구해야 되지 않느냐 하면서 어, 이제 움직이려 합니다. 우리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아멘. 이 상황에서 만약에 바울이 그곳에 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 폭도들에게 그 분노에 완전히 이제 대상이 돼서 바울의 신변이 위협을 당할 상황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바울을 붙들어서 가지 못하게 하고 바울을 아는 관리들 중에 이제 그 고위직 중에서도 믿음을 갖게 된 사람들이 있겠죠. 그 정보를 다 듣고 절대로 보내면 안 된다, 절대로 가면 안 된다 하면서 바울을 붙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애가 타겠죠. 자기가 지금 아무것도 손을 쓸 수가 없고 이 일을 어떻게 하나, 저기 있는 저 두 사람이 희생당하면 어떡하나 하면서 아마 간절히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삼십이 절에 보니까 참 재미있는 우스운 꼴이 나옵니다. 삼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아멘. 처음 출발이 된 것은 어, 여기 있는 것처럼 에, 그 데메드리오가 분노를 유발해 가지고 모였지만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처음에는 이유가 있어서 뭔가 모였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가니까 이 뭐지? 이 무슨 일이지? 하면서 그냥 어중이 떠중이 그냥 그렇게 같이 따라붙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까지 다 모이니까 야, 그런데 오자고 해서 오긴 왔는데 야, 왜 왔대? 뭔 일이래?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때 무슨 마이크 방송이 있었겠습니까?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이고도 왜 모였는지 모르고 소리 지르니까 같이 와 이렇게 막 소리 지르고 그러한 우스운 꼴이 지금 돼버렸어요. 군중 심리에 사람들이 다 동원이 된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여기 유대인들 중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떠밀려서 앞에 나왔어요. 어, 이유를 짐작해 보면 유대인들이 지금 기독교인들과 반감을 갖고 있는데 자칫하다가 자기들도 같은 꼴이 되겠다 싶으니까 자기들을 변론하고자 아마 알렉산더라는 사람을 앞으로 밀어냈다고 하죠. 앞으로 떠밀려서 한 명을 밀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또 여기 어떻게 합니까? 손짓하면서 우리하고 이 사람들하고 똑같지 않다 변명하려 하는데 사람들이 또 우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서 어, 아무 말도 듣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런 형국이 어떻게 됩니까? 삼십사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한 소리로 외쳐 크도다, 아, 크다 에베소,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면서 두 시간이나 그런 일이 대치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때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되는가? 우리 삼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하면서 그 지역의 관리로 일을 하고 있는 서기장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관리, 로마의 아주 권력이 있는 서기장이라는 이 관리가 무리를 진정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권, 권세가 있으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딱 나가도 그 좌중을 제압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뭐라고 말을 하느냐? 에베소 사람들아, 당신이 큰, 당신들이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그렇게 당신들이 택함받은 그 신전지기들이 아니냐 하면서 이렇게 그들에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보니까 경솔하지 말아야 된다. 삼십칠 절에 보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이 여신을 비방한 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가 이 사람을 붙잡아 왔다. 삼십팔 절에 데메드리오와 직공들이 지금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에 하든지 총독들한테 하든지 피차 고소해라. 그러니까 이 서기장이 정확하게 데메드리오와 직공들이 주도한 것을 알고 있다는 얘기죠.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너네 잘못 걸리면 내가 가만 안 둔다 하는 간접 메시지가 이 안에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삼십구 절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해야 될 일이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안 된다. 만약에 이 에베소에서 폭동이 일어났다면 자기도 책임이 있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에베소 시도 로마로 인해서 어떠한 불이익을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절에 책말받을 위험이 있고 어, 사십 절 말미에 뭐라고 말합니까? 불법 집회다라고 하죠. 불법 집회에 너희들이 보고할 자료가 아무것도 없다 하면서 여기 모여있는 것이 이렇게 모여있다가 너희들 이제 이것으로 인해 국물도 없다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모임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동이 어떻게 됐어요? 일단은 잠잠하게 된 거죠. 로마로 가기로 한 바울의 결단이 이 말씀 안에 앞부분에 있었고, 또 오늘 우리가 읽은 뭐 본문의 대부분은 이제 우상 숭배자들의 폭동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우상 숭배자들의 특징이 우리가 읽은 본문에 잘 드러나고 있죠. 우상 숭배자들은 비는 자나 행하는 자나 자기 신에게는 관심이 없어요.
누구에게 관심 있습니까? 자기에게 관심 있고 구체적으로는 자기 먹고 사는 자기 이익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자들 다 보세요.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자기가 믿는 종교나 그 신에 대한 막 존경심과 사랑과 어떠한 경배하는 그 마음이 우러나와서 하지를 않아요. 뭐냐? 다 내 생업, 내 이익의 목적이 있어서 그 앞에 절을 하고 다 애걸복걸 하는 거죠. 모든 우상의 특징은 뭡니까? 자기 이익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죠. 군중 심리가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가서 다 절하니까 저기에 뭔가 있나 보다 하면서 그렇게 따라가는 게 또 우상의 특징이에요. 뭐 어디 가서, 가서 무슨 뭐 대구에 어디 팔공산인가 뭐 거기 갓바위 있다잖아요. 그래서 그 바위가 이렇게 형상이 이렇게 갓의 모양을 쓴 이런 어떤 선비의 형상이다 해가지고 그 앞에서 절을 하고 그 앞에서 뭐 하면은 우리 아들이 이 시험에 통과해서 저렇게 선비의 갓을 쓴 것처럼 아, 잘 된다더라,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거기 가서 다 이렇게 빌고 비는 거예요. 그 아, 아시죠? 예. 네. 우리는 알아도 안 가잖아요. 그게 우상인 걸 아니까. 그런데 우상 숭배자들은 거기 가서 뭐 하면 좋다더라, 우르르 가가지고 점을 보고 그 사람이 용하다더라, 어디 가면 대단하더라 하다더라, 우르르 따라가고. 그게 뭐예요? 목적이 없어요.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우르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우상 숭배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참 진리는 뭡니까? 절대로 우상 숭배와 함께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바울이 복음을 제대로 전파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그들과 갈등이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신앙이라면 우상과 함께 할 수 없는 거죠. 지금도 교회 안에 어떤 이들은 종교 다원주의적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수만이 길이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진짜 성경에 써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도 구원이 있고 저기에도 구원이 있고 우리에게도 구원이 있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종교 대화합, 종교 무슨 다원주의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성경적이지도 않고 예수님은 그런 얘기 하지도 않았고 예수님의 복음의 진리는 오직 예수만이 길이라는 말을 성경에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내가 주 앞에서 이런 바른, 바른 복음의 진리를 갖고 행해야 되겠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먼저인 것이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의 이익이 먼저가 되면 우리 역시도 우상 숭배자와 같이 그렇게 이익에 쫓아다니는, 그렇게 이익에 딸려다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만약에 목회를 하는데 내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영혼 구원의 어떤 그 가치를 위해서 목회를 해야지. 내가 목사인데 내가 이것을 생업의 방편으로 삼고 이것을 해가지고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내가 유명해져가지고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한다면 이 목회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목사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신앙인 다 동일해요. 하나님이 먼저가 되시고 믿음이 먼저가 그게 된 다음에 이익도 하나님이 주실, 주실 때 그것으로 죄짓지 않고 복음을 위해 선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믿음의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고 이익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 우리 생업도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조심하고 경계해야 될 것이 뭡니까? 교회를 생업에, 사업에 활용하려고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돈 거래를 한다든지 내가 이 교회를 다님으로 진짜 예, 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마무리를 하겠지만 어, 해외에서 이렇게 교민들 사회에서 이게 정말 심각해요. 일이 있어요. 왜냐면 가보면 거기에서 정착하고 그래야 될 이게 있기 때문에 신앙보다 이익에 앞서가지고 교회 생활을 하는 경우가 조금 많아요. 국내보다. 그러다 보니까 신앙도 없는데 교회를 오고 믿음이 채 자라지 않은 상태에서 교회에서 어떤 직책을 맡고 하다 보면 그런 경우에 어떻게 돼요? 그 교민 교회 중에 그걸로 어려움을 당하는 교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건 뭐 사실 우리 이 뭐 이 나라에 있든 다른 나라에 있든 다 똑같아요. 내가 이 교회를 통해서 사업을 조금 더 어, 이익을 창출해 봐야겠다, 그런 의도로 왔을 때는 반드시 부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사탄이 개입할 수밖에 없고 부작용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돈거래도 교회 안에서는 어떠한 이익의, 어, 이익을 위한 목적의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고, 교회에서 한대, 할 때는 항상 내 생업이 어떤 식으로든 사용이 된다 한다면 내가 하나님께 드릴 생각으로, 내가 모든 수익을 하나님 앞에 헌신할 생각으로, 내가 교회를 섬길 생각으로 우리가 그렇게 가야지, 이익을 목적으로 교회 생활을 하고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내 신앙이 먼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 오늘 이익을 위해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것은 우리 얘기는 아니지라고 할 것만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결론이 어떻게 납니까? 서기장이 들어가면서 해결이 되고 있어요. 바울이 해결하고자 해서 들어가려 했지만 바울이 들어가는 것을 막았고, 바울이 만약에 들어갔다면 바울이 거기에서 순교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바울이 어찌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로마의 관리를 활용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내가 해결해야 되는데 내가 손 쓰지 않으면 나밖에는 해결할 사람이 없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때로는 답답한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 그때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하면 하나님이 의외로 예상하지도 못한 하나님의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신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게 있어서 진짜 어려운 문제가 있어가지고 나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내가 빨리 이것을 해결해야 될 것 같고, 그럴 때 오히려 문제에 들어가지 말고 문제에서 한 번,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이게 해결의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나의 어떠한 격정적인 감정도 점점 점점 이렇게 사그라들면서 이성적인 바른 판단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잠시 간격을 두고 시간을 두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다시 그 사람을 만나면, 다시 그 상황에 대해졌을 때 하나님이 다 정리해 놓은 것을 여러 번 저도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어떠한 성도님이 목사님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그때 방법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거 가서 어떻게 해보십시오. 그게 아니에요. 그때는 조금 기다려 봅시다. 조금 기다리면서 한번 함께 기도해 봅시다. 그런데 그때 의외로 그, 그날 아니면 안 될 것 같았는데 하룻밤 자고 났더니 문제가 다 수습된 경우도 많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경우가 많아요. 오늘 이 경우도 실제 그렇게 일어난 것이죠. 하나님은 한 가지 방법, 내 생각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방법으로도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줄, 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는 이 자리가 또 능력의 자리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자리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답답하신 분들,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서기장의 손을 빌어 문제를 해결하신 것처럼 이런 복된 하나님의 놀라운 해결의 역사가 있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소동을 통하여서 우상 숭배자들이 어떠하게 어려, 어리석은지 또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러한 비슷한 그러한 어리석음 범치 않게 하시고, 우리가 이익이나 내 소욕이 아닌, 내 소유를 위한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 헌신과 섬김과 나눔을 위하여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먼저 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그 모든 것을 주님 더하실 줄 믿습니다. 아울러서 하나님, 어려운 문제 가운데 이 시간 답답한 마음으로 나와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바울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답답한 문제를 하나님이 로마 관리를 통해 해결하신 것처럼 우리 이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랍게 해결하시는 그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업을 돌보아 주시고 내가 생업이 목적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 영광을 드러낼 때 도우시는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문제 주님 앞에 맡겨오니 주님 해결하여 주시고 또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더 흘러넘치는 사랑의 공동체 우리 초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